저는 오늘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가지고 나눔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13년 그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공인을 했어요. 그 후에 로마 제국 안에서 교회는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성장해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361년 율리아누스 황제가 이제 등극을 하면서 분위기가 바뀌게 되었어요. 율리아누스 황제는 제국 안에 있는 모든 종교를 공인하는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모든 뭐 불교라든지 뭐 우리 기독교라든지 아니면 뭐 원불교라든지 천주교라든지 이단들이라든지 모든 종교들을 다 인정해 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선 이 기독교인들, 교회 사람들을 공직에 있던 교회 사람들 전부 다 내쫓아 버렸어요. 그리고 교회 재산에다 세금을 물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옛날 로마의 방식대로 희생 제사를 드리는 일들을 벌였어요. 그래서 기독교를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독교를 박해하던 율리아누스 황제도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다른 로마인들과는 분명히 구별되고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당시 로마의 한 문헌을 보면은요, 율리아누스 황제가 기독교인을 가리켜서 한탄하는 구절이 나와요. 아까 사진에 잠깐 나왔었는데 사진을 다시 한번 띄워주면은 저 사람이 율리아누스 황제의 그 모형을 하고 있는 조각상이에요. 율리아누스 황제가 뭐라 그랬냐면, 기독교인들은 나그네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세력을 확장시켜 왔다. 또한 그들은 죽은 자들까지도 정성스레 매장한다. 도대체 유대인들 가운데 거지가 된 자들을 본 일이 있는가? 그들은 자기들의 빈자들뿐 아니라 우리의 빈자들까지도 돌보는 지경이다라고 고대 문헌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율리아누스 황제가 한탄한 내용은 사회의 약자를 돌보는 일에 있어서 나라도 국가도 하지 못하고 있는 일들을 누가 하고 있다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고 있다라는 한탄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가난한 이웃을 헌신적으로 사랑으로 돌보고 섬겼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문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여기서 거룩이라는 단어에는 정결하다 그리고 깨끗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뜻이 있는데 또 하나의 뜻은 구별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학교나 학원이나 이 친구들 사이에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과 여러분들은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저 사람들은 뭔가 조금 우리랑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도 그랬듯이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도 그리스도인들로서 구별됨을 나타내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은 어떤 모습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본문 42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을, 그 사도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받았어요. 그리고 성도들은 그 사도의 가르침 받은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모두 한 마음 한 뜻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음식을 함께 먹으면서 기쁨으로 서로 교제를 나눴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본인에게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인정하고 모든 성도가 함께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 거라고 주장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난하거나 어려운 이웃이 있을 경우에 성도의 필요를 따라 베풀고 나누었습니다. 우리 44절 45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며. 아멘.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가난한 이웃들, 과부들, 고아들을 돌보았어요. 전쟁, 기근, 전염병, 이 지진 속에서도 그들은 이러한 구제와 나눔의 행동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이런 일들이 누가 시켜서 시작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성도들 가운데서 자발적으로 이런 선행들이 일어난 거예요. 이러한 사랑의 나눔을 실천함으로 나타나게 된 열매가 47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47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친송을 받으니 주께서 뭐하는 사람을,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성도들의 사랑과 섬김 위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교회가 자신들 곁에 있음을 기뻐하며 그리스도인의 선행을 칭찬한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3년 전, 이제 약 4년 전에 우리 교회 처음 부임했을 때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약 8명, 9명, 10명 이렇게 출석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 여러분 주변을 보면 지금 몇 명이 앉아 있습니까?
예? 지금 몇 명이 앉아 있어요? 물론 오늘 좀 많이 왔어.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하기는 하는 건데 <laughs> 오늘 고맙게도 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좀 많이 와주셨어요. 고마워요. 내 할 말 있게 해줘서. 지금 앉은 것만 봐도 한 30명이 넘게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제 말, 솔직히 제가 설교 여러분들 앞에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 들립니까, 제 말이? 예? 그냥 내가 말하는 이 한국말은 들리겠죠. 하나님의 <laughs> 말씀이 들립니까? 제가 뭐 말을 잘합니까? 여러분들 앞에서 뭘 잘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있는 이유가 뭡니까? 물론 엄마가 보냈으니까 왔겠지. 물론 그것도 없지 않아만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운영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셨을 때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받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어디에 날마다 성전에, 교회에 모이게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운동이 무슨 운동입니까? 나눔 운동이에요. 나눔 운동이란 그리스도의 희생과 섬김을 본받아서 이웃을 섬기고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이웃에게 나눠주는 운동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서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은 또 한 사람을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해드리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영상으로 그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H 팀피디아의 김지성입니다. 오늘은 한 청년 의사를 소개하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많은 사람들에게 바보 의사라고 불리웠습니다. 바보 의사? 의사가 바보면 안 될 텐데요. 왜 이 의사 선생님은 바보라고 불린 걸까요? 이 사람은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앞으로의 진로를 고민하다 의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는 의사가 되면 아파도 의사를 만나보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 평생을 바치겠노라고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그는 당시 최고의 의과대학에 진학하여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졸업 이후에도 최고의 엘리트 코스를 밟아나가며 박사 학위를 받은 후 고향으로 돌아와 의대 교수로 활동하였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이 청년은 어느 날 도립대전의원의 외과 과장 자리도 제안받게 되는데요. 그 자리는 일제시기 조선인으로서는 결코 얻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또 모든 사람들로부터 부러움을 살 만큼 성공이 보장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그는 가난한 이들을 위한 의사가 되겠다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다른 길, 한 기독교 병원에서 근무하는 길을 택합니다.
보장된 성공이 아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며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과 평생을 함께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는 바로 이 사람, 장기려 박사님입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북한에서 일찍이 명성과 지위가 높았습니다. 수술을 앞둔 환자들은 모두 장기려 박사님께 수술받기를 원할 정도였다고 해요. 그러다 1950년 한국전쟁 때 남한으로 피난을 내려오는 과정에서 곁에 있었던 둘째 아들을 제외하고 장기려 박사님은 사랑하는 아내와 5명의 자녀들을 북에 두고 헤어지게 됩니다. 부산에 자리를 잡은 장기려 박사님은 가족들과 헤어지는 아픔을 겪은 뒤에도 가난한 환자들을 돌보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쟁 중 가난한 이들을 위해 버려진 땅에서 천막을 치고 복음 진료소를 세운 다음 무료로 환자들을 돌보았는데, 그곳의 환경은 너무나도 열악했지만 뛰어난 의사가 있다는 소문이 퍼져 복음 진료소에는 무려 6년 동안 매일 100명이 넘는 환자들이 몰려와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후 복음진료소는 부산 시민들이 모금한 돈으로 1956년 천막을 걷고 현대식 건물을 갖춘 복음병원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복음병원의 설립자 겸 원장으로 활동하며 많은 환자들을 진료하고 치료하였습니다. 장기려 박사는 늘 환자들이 돈이 없으면 어떻게 치료를 받는지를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환자들에게 가지고 있는 돈만 받거나 그마저도 없으면 자신의 월급으로 치료비를 대신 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의사로서 받는 월급보다 환자 대신 내준 치료비가 더 많을 때가 많았습니다. 또 영양실조로 아픈 사람을 진료한 뒤에는 이 환자에게는 생닭 2마리 값을 내어주라고 처방하기도 했습니다. 하루는 길을 걷다 한 걸인이 장기려 박사님에게 구걸하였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장기려 박사님의 호주머니에는 현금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빈손으로 걸인을 보낼 수 없었던 장기려 박사는 자신의 월급으로 받은 수표를 걸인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이 일로 경찰이 오해를 하고 걸인을 체포하는 바람에 장기려 박사는 경찰서에 소환되어 자신이 그 수표를 걸인에게 주었다고 해명하는 해프닝을 겪기도 했습니다. 내가 불쌍한 이웃을 위해 일하는 만큼 북에 남겨두고 온 아내와 아이들도 누군가의 도움을 받게 되리라고 나는 믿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의료복지 혜택이 선진국보다 뛰어나다는 것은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 또한 장기려 박사님과 관계가 있습니다. 가난한 이들을 돌보고 치료한 것만큼이나 장기려 박사가 이룬 중요한 업적은 돈이 없어 병원 문턱에도 못 가는 환자들을 위해 청십자 의료보험이라는 최초의 민간 의료보험을 만든 것입니다.
이는 소외되고 가난한 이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나눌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제도로서 이 청십자 의료보험이 기틀이 되어 1989년 국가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국민의료보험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모든 국민이 저렴한 비용으로 높은 수준의 의료 혜택을 받게 되기까지는 장기려 박사님의 공헌이 누구보다 컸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에게 정부는 특별히 1985년 남북 이산가족 상봉 때 가족들을 상봉할 수 있는 기회를 제안했습니다. 누가 보아도 장기려 박사님은 그러한 특혜를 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장기려 박사님은 자신이 특혜를 받아 그 자리를 채우게 되면 다른 누군가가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빼앗기게 되는 것이니 자신의 특권으로 가족들을 만나고 싶지 않다며 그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장기려 박사님은 그토록 보기를 원했던 아내와 자녀들의 얼굴을 영영 보지 못했습니다. 평생 의사로 살았지만 집 한 채 가지지 않고 좁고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야 하는 복음병원 옥상에 있는 옥탑방에서 기거하던 장기려 박사는 1995년 12월 25일 성탄절에 85세의 일기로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의사이자 대학 교수로서 남긴 재산은 1,000만 원이 들어있는 통장 하나, 이마저도 간병인에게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저마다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 세상에서 온전히 자신의 모든 것을 이웃에게 내어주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 곁에서 늘 함께함으로 사람들에게 바보라고 불리었던 장기려 박사님의 삶은 예수님을 참으로 많이 닮았습니다.
영상 잘 봤나요? 네, 장기려 박사님의 삶이 여러분들에게 귀한 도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많이 듣는 말들 중에서 세상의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성경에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라 라고 이미 단언해 주셨습니다. 단정지어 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겐 복음의 능력으로 어두운 세상 가운데 밝은 빛을 비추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청소년 때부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어떻게 이웃과 함께 나눔으로 빛의 사명을 이루어갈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그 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구호 외치고 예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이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사랑과 섬김으로 이웃과 나누자라고 외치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